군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은 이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드로운 길을 거쳐 하맛 어기를 지나서 담의색 경계선에 있는 화살 에돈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은 목시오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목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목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나세스 몫시오. 문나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시오. 에브라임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우르벤의 몫시오. 우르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시오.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네. 땅이라. 너희는 너비는 2만 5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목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예물로 삼을 땅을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서쪽으로는 너비가 만 척이요 동쪽으로는 너비가 만 척이요 남쪽으로 길이는 2만 5천 척이라. 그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도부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그들은 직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레이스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 그릇되지 아니하느니라땅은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이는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 예물이니라. 제사장의 경계선을 따라 레이스 사람의 몫을 주되 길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척이요 할지니 구역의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 척이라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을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룩히 구별한 것임이니라. 2만, 2, 2만 5천 척 다음으로 너비 5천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정원을 삼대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그 크기는 북쪽도 4,500척이요 남쪽도 4,500척이요 동쪽도 4,500척이요 서쪽도 4,500척이며 그 성읍의 동들은 북쪽으로 250척이요. 남쪽으로 250척이요. 동쪽으로 250척이요. 서쪽으로 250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면 연접하여 남아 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 척이요. 서쪽으로 만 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 연접하였으며그 땅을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 양식을 삼을지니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격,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2만 5천 척이요 너비도 2만 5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운 반듯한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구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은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만앞 2만 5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만 2만 5천 척이라 다른 목돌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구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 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스람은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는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 베냐민 목시요 베냐민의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 목시며 시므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사갈의 목시요 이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스블루는 목시요 스블루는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가스 목시후각 경계선 다음으로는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박 가데스 셈에 이르고 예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우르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 5 0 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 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4 5 0 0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부온 문이요 하나는 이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블론 문이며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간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 합계는 팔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와 삼마라 하리라.